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알리샤 쌤이에요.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Chapter 4 일반 동사의 현재형 공부할 거고요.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선생님과 함께 유닛 1 일반 동사의 긍정문을 공부했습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안 해요, 안 그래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라는 뜻에서 부정문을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부정문 만드는 방법 궁금할 거예요. 나는 먹는다. 아니야, 아니야. 나는 먹지 않아. 나는 안 먹어요. 나는 공부한다. 아니야, 아니야. 나는 뭐뭐 하지 않는다. 자, 이렇게 뭐뭐 하지 않아요 라고 하는 표현이 바로 부정문이고요. 제 영어에서 이런 표현 만들 때는요, do not 또는 does not을 동사 앞에 붙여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do not은 줄여서 don't로 쓸 수 있고요. Does not은 줄여서 doesn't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떨 때는 do not을 쓰고 또 어떨 때는 does not을 쓸까요? 자, 그 차이점은요, 바로 문장의 주인공인 주어가 누구냐에 따라서 우리는 올바른 모양을 골라 써야 하는데요. 자, 먼저 I, you, we, they, 복수. 자, 그러니까 둘 이상, 여럿 있는 명사일 때는 우리는 do not을 쓰고 동사의 원래 모양인 동사 원형을 써야 하고요. 자, 그렇지 않고 나, 우리, 너 아니고 하나예요. 자, 우리 이런 거 뭐라고 했더라? 자, 우리 이런 거 3인칭 단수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그렇게 예를 들면 he, she, it 그리고 하나라는 뜻에서 단수 명사. 자, 이렇게 혼자 있거나 그럴 때는요, 우리가 3인칭 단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do not이 아니라 do 뒤에 es를 붙여서 does not으로 표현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선생님이랑 문장 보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우리가 긍정문이라고 하면 누가 무엇 합니다 또는 누가 이렇게 뭐뭐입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문장이고요. I like summer. 나는 여름을 좋아해. 맞아요. 선생님도 여름을 좋아해요. I like summer. 자, 그런데 더워. 나는 여름 싫어. 나는 여름을 좋아하지 않아요 라고 이야기하고 싶어요. 자, 이렇게 뭐뭐하지 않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바로 부정문이고요. 자, 우리가 만드는 방법은요, do not 또는 줄여서 don't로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래서 like라는 좋아하다 라는 뜻의 동사 앞에다가요, don't 또는 do not을 써서 do not like 또는 don't like 이렇게 하면 여름 좋아하지 않아요. 자, 이렇게 부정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그 다음 보면요. 이번에는요. She likes winter 예요. She likes winter. 그녀는 겨울을 좋아해. 그녀는 겨울을 좋아해. 근데 싫어요, 추워요, 안 좋아요, <laughs> 좋아하지 않아요 라고 부정문 이야기할 때는요. Doesn't를 써서 해볼 거예요. She doesn't like winter. 뭐라고요? She doesn't like winter. 자, 우리 친구 여기 잘 보면요. 위에 있는 문장에서는 don't를 쓰고 밑에 있는 문장에서는, 요 아래 문장에서는 doesn't를 썼어요. 응? 왜 그럴까? 자, 우리 친구들 그건 바로 옆에 있는 주어, 문장의 주인공 때문인데요. 문장의 주인공이 나, 우리, 너 아니고 혼자 있어요. 하나예요. 단수라고 하죠. 3인칭 단수일 때는요. Don't가 아니라 doesn't, does not 또는 줄여서 doesn't로 써야 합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선생님이랑 방금 전에 동사 원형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동사 원형? 자, 우리 친구들 동사의 원래 모양을 뜻하는 거고요. 자, 여기 한번 볼래요, 우리 친구들? 자, 그녀는 겨울을 좋아합니다 라고 할 때는요, likes라고 s를 붙여서 이야기를 했어요. 왜요? 자, 우리가 주어가 3인칭 단수이기 때문에 likes라고 한 건데요. 자, 중요한 건 여기에는 그 s가 없습니다. 자, 그 이유는요. Don't나 doesn't를 쓴 다음에는 동사의 원래 모양을 쓰기 때문이에요. 자, 그래서 don't나 doesn't 붙여서 뭐뭐하지 않습니다라고 할 때는 그 다음에 동사의 원래 모양 쓰는구나. 이렇게 s 붙이지 않는구나. 그 부분까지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선생님이랑 don't를 사용한 문장들 한번 쭉 살펴볼게요. 자, 주어가 그러니까 문장의 주인공이 I, you, we, they 또는 둘 이상 여럿일 때, 자, 그럴 때는 우리가 don't를 씁니다. I don't have a brother. 나는 형제가 없어. 자, you don't eat breakfast. 너는 아침 먹지 않아. 자, we don't live in a city. 우리는 도시에 살지 않습니다. 자, they don't speak English. 그들은 영어를 말하지 않아요. <laughs> 자, my parents. 자, my parents 하면은 부모님이 한 분 아니고 두 분을 뜻해요. 자, s가 붙어 있죠. 그래서 여러 명, 복수 명사이기 때문에 doesn't 쓰는 게 아니라 don't. Don't like cheese. 우리 부모님은요, 치즈를 좋아하지 않아요. 자, 이런 문장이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요, doesn't 쓴 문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doesn't 문장 보면요. 주어가, 그러니까 문장의 주인공이 he, she, it 또는 하나, 단 하나라는 뜻에서 단수 명사 있을 때는 우리가 does not 또는 줄여서 doesn't를 써야 합니다. He doesn't drink milk. 그는 우유를 마시지 않습니다. 그는 우유를 마시지 않아요. 자, 그 다음 She doesn't get up early. 그녀는 일찍 일어나지 않아요. It doesn't have a tail. Tail 뭘까요? <laughs> 꼬리를 우리가 tail이라고요. 그것은 꼬리가 없다, 없습니다. 가지고 있지 않아요. 라는 뜻으로 doesn't have 썼고요. 엄마는 TV를 보지 않으셔. 그러면은 my mother doesn't watch TV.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요한 건 문장의 주인공이 he, she, it 또는 하나일 때, 3인칭 단수일 때는 does not 그 다음에 동사의 원래 모양 쓴다라는 거 꼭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뭐뭐하지 않습니다 라는 뜻에서 일반 동사의 부정문을 함께 공부했죠. 자, 우리 친구들 지금부터 문제를 풀어보세요.